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30일 일요일 손상대TV2 틈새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틈새 방송은 좀 심각한 문제를 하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안 그래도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주민자치법안 이거 반대하는데 정신이 없는데 어쩌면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또 있다는 사실. 이건 중국의 동북공정이나 문화공정을 넘어서 장기적으로는 아예 대한민국을 통째로 삼키려는 중국의 야욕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중국의 야욕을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문재인 정부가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여기에 앞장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침 오늘 시민단체 미래에 대한 행동이 이걸 규탄하는 성명을 발표했길래 그 내용을 들려드리고 그게 설명을 좀 붙여서 여러분들에게 쉽게 쉽게 풀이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미래에 대한 행동이 세금 2조 8천억 평화철도 사업 당장 중단하라는 규탄 성명의 내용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잘 들어보시면 심각하다는 생각에 또 가슴이 답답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알아야 될 내용입니다. 남북교류를 가정한 일대일로 사업, 세금 2조 8천억 평화철도 사업을 당장 중단하라. 정권이 말하는 평화의 이면은 친중 매국인가? 문재인 정부가 말하는 평화와 통일은 대한민국을 중국의 속국으로 만들고 강원도를 북한에 넘겨주는 정책이었다. 문재인 정권은 남북 교류 사업이라는 명목하에 조단위가 넘는 사업비가 예비 타당성 조사도 없이 집행되었고 수익성 전혀 없는 사업에 막대한 국민 세금을 털어넣었다. 첫째, 대표적으로 강릉 제진철도 사업은 2조 8천억 원대의 대규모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남북 교류 사업이라는 명목 아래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받았다. 이 사업은 한반도 통합철도망 구축 사업의 출발점이며 나아가 시베리아 철도와 중국 횡단철도, 만주 횡단철도를 연결하는 중국 일대일로의 연장선상에 있는 사업이다. 유라시아 이니셔티브라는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지만 2013년 시진핑의 실크로드 경제벨트 구상에서 출발한 일대일로 사업에 한국이 적극적으로 참가하는 과정이다.
2017년 취임 직후 문재인은 신북방정책과 신남방정책을 발표하며 중국의 일대일로와 연계하기 위한 4대 협력 방안을 제시했다. 이는 2018년 8월 15일 광복절 축사에서 동북아 철도 공동체로 이어졌다. 그간 대한민국 정부와 중국 공산당은 내외부 조직을 통해 긴밀한 관계를 가져왔다. 2018년 하이아트 호텔에서 치러진 일대일로 심포지엄에서는 송영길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정치, 언론, 학자, 학계 관계자 등등이 공산당 산하 조직과 AIIB를 포함한 중국과의 물류 금융협의를 긴밀하게 진행하였다. 그 포럼에 참석한 중국 인사들 중에는 중국 공산당 12기 부주석이 회장을 맡고 덩샤오핑의 딸이 부회장을 맡은 국제우호 연락회나 각종 금융문화사업 등등 해외 일대일로 사업에서 혁혁한 활동을 선보이고 있는 인사들이 줄을 이었다. 둘째, 공산당과 대한민국 정부 간의 긴밀한 협의로 이제 기재부 주도로 일대일로 사업의 디벨롭을 담당하는 핵심 금융기구인 AIIB와 국내 기업이 1대1 매칭되는 상황까지 된 시점이다. 이제 단순한 철도 연결 사업처럼 보이는 강릉 제진 철도 사업이 시작되면 우리는 치밀하게 계획된 중국과 대한민국이 일대일로 경제 공동체로 합쳐지며 대한민국의 사실상 중국의 영토화되는 것을 눈뜨고 지켜보아야 할 것이다. 강릉 제진 철도 사업이 강원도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이유는 병행되어 추진되는 사업들이 북한과 중국의 영토를 헌납하는 수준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다. 종착역이 될 제진역이 위치하고 있는 강원도 고성군은 통일경제특구라는 명목으로 고성군 남북일제를 추진하고 있다. 고성군 남북일제란 건 남한과 북한이 하나 되는 도시를 얘기합니다. 홍콩처럼 운영 자치권을 주어서 자치도시로 만들게 되면 북한 고성 인구 61,277명, 남한 고성 인구 30,871명. 그러니까 북한의 고성 인구가 남한 고성 인구의 2배가 되기 때문에 북한의 의도대로 운영될 것이 자명하다.
셋째, 이뿐만이 아니다. 최문순 강원도지사는 임기 내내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한중문화타운 조성뿐 아니라 지린성 성장에 참여한 강원도 지린성 25주년 기념상생 협력공동선언문 체결식에서 해상 1대1로와 동해 북부선으로 대표되는 철도 1대1로, 세계 최초로 강원도에 조성되는 중국 문화타운 등 문화 1대1로 3대 현안을 추진할 계획으로 이를 함께 협력해 나가자라며 현재 시행하고 있는 동해 북부선 철도 사업이 1대1로 사업임을 노골적으로 밝히고 있다. 북한의 핵으로 위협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평화사업이라는 명목으로 미리 수조 수천억을 쏟아부어서 사업을 인천과 강원에 진행한다는 것은 그간 수도 없이 치욕과 썬물을 맛봤던 친북사업의 또 다른 형태에 지나지 않는다. 또한 수요와 담보가 불확실한 사업을 예타 면제를 통해 감사를 피하고 사업을 진행한다는 것은 수년 후에 흉물로 남을 것이 자명한 세금 기생충 사업의 전형적인 실태다. 1대1로 사업은 단순한 물류 사업이 아닌 금융, 산업, 시장, 인구, 물류, 주권 등등을 모두를 포괄적으로 침입해 들어오는 21세기 중국형 침략 방식이며 이것은 지금 국제사회에서 경종을 울리고 있다. 이러한 각종 1대1로 강원도의 사업을 이대로 방치한다면 강원도는 북한 영토가 되거나 중국 영토가 될 것이다. 우리는 수조 원대 예산을 낭비하면서 한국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사업을 수수방관할 여유가 없다. 우리는 대한민국 정부와 강원도 도지사에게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1. 1대1로의 판도라를 열게 되는 강릉 제진 철도 사업을 당장 철회하라. 2. 강원도의 중국화 사업인 정동진 차이나 드림시티 양양 중국인 예술인 마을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 3. 중국 자본과 인구를 유입시키는 부동산 투자이민 연장을 중단하라. 4. 강원도를 탈환국화시키는 강원도 관련 평화통일특별자치도 프로젝트를 백지화하고 이를 주도했던 최문순 도지사는 당장 사퇴하라. 야, 이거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심각한 문제입니다. 중국의 1대1로 이게 뭐냐면 하나의 띠, 하나의 길, 중국이 서부 진출을 위해서 제시한 국가급 정청전략 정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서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을 육해공으로 잇는 인프라, 무역, 금융, 문화교류의 경제벨트를 만들어서 야곰야곰 그 나라를 다 집어삼키겠다는 겁니다. 이게 시진핑이 지난 2014년 8월 카자흐스탄에서 최초로 실크로드 경제벨트에 대한 제안을 하면서 주목을 받았는데, 포괄하는 나라만 62개국, 추진기간은 150년에 달하는 중국의 제국주의 대외 국책 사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무섭잖아요. 1대1로가 무서운 것은 군사 전략적인 의도도 그 속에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2000년대 초반부터 중국은 파키스탄, 미얀마, 방글라데시 등 인도양 주변국에 대규모 항만을 건설하려는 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략적 진출 거점을 연결하면 마치 이것이 진주 목걸이와 이게 비슷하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진주 목걸이 전략의 확장판이 바로 1대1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1대1로 이 각 사업의 과정이 골 때립니다. 제가 보기에는 전형적인 중국 뗀놈들의 비단의 장사 왕서방 심보입니다. 먼저 중국 정부가 대상국에 사업자금을 빌려줍니다. 뭐 우리나라 한국이라 합시다. 중국 정부가 한국에 사업자금을 빌려줍니다. 그러면 당사국의 한국은 인프라 건설을 수주한 중국 기업에게 그 돈을 줍니다. 그리고 건설을 수주한 기업은 중국의 건설 자재와 중국의 노동력을 사용해서 시설을 짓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이 끝나면 중국 정부에게는 채권이, 중국 기업들에게는 돈이, 대상국에는 잉여사회 기반 시설과 빚이 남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중국은 왼쪽 주머니에 있는 돈을 오른쪽 주머니로 옮기기만 하는데 장부에는 받을 돈이 기입된다는 아주 기발한 방법입니다. 국고에 있는 돈을 민간으로 옮기고 장부에는 받을 돈이 기입되는 아주 묘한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시설의 주체는 중국이지 당사국이 아니라는 꼴이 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중국은 각국에 지어지는 사회기반 시설을 이용해서 세력을 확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런 시설들은 애초부터 당사국이 지은 게 아니기 때문에 중국 쪽에서 관련 시설을 이용하려는 그 당사국에 뭐 사용료를 내라거나 아니면 가라 나가라 뭐 어떤 강짜를 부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숨은 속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문재인 정권은 중국 일대일로의 연장선에 있는 사업인 한반도 통합철도망 구축 사업에 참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앞서 미래에 대한 행동 측이 지적한 것처럼 일대일로 경제 공동체로 합쳐지면 대한민국의 사실상 중국의 영토가 되는 것, 우리 국민들은 목숨을 걸고 막아야 할 때가 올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사업에 혓바닥을 들이민 문재인과 강원도를 탈황고화시키는 강원도 관련 평화통일특별자치도 프로젝트를 주도했던 최문순 도지사는 당장 사퇴해야 할 것입니다. 와, 이거 무슨 중국이요. 부정선거에 개입하고 미국 보십시오. 우리나라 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기어 들어가서 세를 확장하고 차이나타운을 만들어서 결국은 거대 세력을 만들고 그들이 영주권을 받고 투표권을 받아서 나라를 완전히 중국화시켜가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저 말레이시아 같은데 상권의 80% 중국계가 잡았어요. 결국은 말레이시아도 거의 중국계가 다 차지해버리고 돈 있는 놈들은 또 거기에서 튕겨져 나와서 싱가포르라는 나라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중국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100년을 임대해주고 가만히 있다가 홍콩을 저런 나라로 만들어버립니다. 대한민국 중국이 집어삼키는 순식간입니다. 왜? 나라가 개판이 돼도 거기에 대해서 관심조차 가지지 않는 대한민국의 엘리트 지식층 바글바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 애들이 보기에 그냥 주워 먹어도 한국에서 목숨 걸고 나와 싸우려면 한 놈도 없다는 거 다 알아버렸어요. 어떡하겠습니까? 뭐라도 좀 근심과 걱정이 되고 불편부당한 것을 알고 있는 국민들이 나서서 막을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이게 누구의 죄입니까? 우리의 죄입니까? 문재인의 죄입니까? 아니면 문재인을 뽑은 촛불 족속들의 죄입니까? 갑갑한 시간은 자꾸만 흘러갑니다. 오늘 틈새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